주시면 되겠습니다. 먼저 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 왜일까 설레는 이 기분.
이 기분.
여러분 오늘 여기 SJ 쿤스트할레가 설렘으로 가득합니다. 저만 그런 거 아니죠? 네, 박보검 씨 다시 나왔습니다. 박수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박보검입니다. 반갑습니다.
영상 보면서 연기는 뭐 두말 할 필요 없고, 근데 이 마지막에 저희가 본 뮤직비디오에서 또 직접 노래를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사실 노래 실력도 뛰어나시잖아요.
그렇지 않습니다.
네, 아우, 저희가 이미 많이 증명이 됐지 않습니까?
<laughs>
네, 그래서 이번에 On My Way 이 OST에 또 참가하게 된 소감이 어떠셨는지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. 네, 일단 이렇게 한국관광공사 명예 홍보대사로서 On My Way라는 어떻게 타이틀곡을 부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것에 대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었고요. 그 곡이 또 대한민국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아티스트 분들의 뮤즈이자 작사 작곡가이신 켄지 감독님께서 작업을 해주셨어요. 근데 제가 최근에 들었는데 그 음원을 처음 받았을 때부터 너무 좋았어가지고 와, 이 곡을 제가 부를 수 있다고? 너무 부르고 싶었던 마음이 가장 컸던 기억이 나는데요. 그 곡을 같이 작사 작곡해주시고 또 가이드를 불러주셨던 아티스트 분이 최근에 K-pop 데몬 헌터스라는 작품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소다팝의 원곡자이신 분이시더라고요. 그 사자보이즈의 진우 역할의 목소리를 들려주셨던 앤드류 최 아티스트 분께서 작업해 주셨다고 또 이야기를 들어서 와, 이런 인연이 또 있구나.
네.
또 한국 작품이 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 그 작품의 음원으로 참여해 주셨던 분이 켄지 감독님과 같이 작업을 하시고 그 곡을 또 제가 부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서 저한테는 참 기쁘고 영광스러운 작업이었습니다.
정말 너무 의미 있는 그런 곡인데 저희는 또 박보검 씨 목소리로 이 곡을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데요. 여러분 한 번 더 들어보고 싶으시죠? 저희가 하이라이트를 한 번 더 틀어볼까요?
네, 와, 쑥스럽지만 잘.